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주 전남권 뉴스입니다. 도심 개발이 외곽 지역 위주로 이루어지면서 인구가 빠져나간 구도심은 예외 없이 쇠락의 길을 걷고 있는데요. 정부가 광주와 목포, 순천의 구도심을 도시재생 선도지역으로 선정해 2천억 원 규모의 사업을 진행키로 했습니다.
도시재생 선도 사업의 내용과 기대 효과를 손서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금방이라도 허물어질 듯한 빈집과 폐가 사이로 덩그러니 남은 집터. 한때 광주의 중심이었던 동구는 공동화로 몸살을 앓은 지 오래입니다. 자연히 상권도 예전만 못해 인파로 붐비던 과거가 아련하기만 합니다.
꿈 같은 일이죠. 근데 그때는 뭐 이쪽 충장로 번화가가 사람이 밀려서 올 정도로 그 정도로 사람이 많아서 지금은 거의 주말에는 한산해요.
동구의 빈집과 폐가는 모두 500여 채. 빈집을 활용해 게스트하우스를 만드는 등 의미 있는 시도들이 진행 중이지만 아직은 미약합니다.
자기 작업을 할 수 있는 어떤 터전을 만들어주고 그 작가들이 그 지역에서 뭔가 주민으로서 자기 어떤 작업들을 통해서 주민과의 어떤 소통을 해낼 수 있고.
이렇게 쇠락한 광주 동구와 목포, 순천 구도심의 옛 모습을 찾기 위해 정부가 도시재생 선도구역으로 지정하고 사업계획을 확정했습니다. 광주 동구는 내년 개관을 앞둔 국립아시아문화전당과 연계해 예술작업 공간과 문화산업지구 등이 조성됩니다.
공가들을 활용을 해서 예술인들이 입주해가지고 활동을 한다든가 아니면 게스트하우스를 만들어서.
목포 목원동 일원은 관광자원과 지역음식 등을 활용한 역사문화 관광지역으로, 순천 향동과 중앙동은 순천만 정원을 중심으로 한 관광과 에코마을 조성 등을 추진합니다. 오는 2017년까지 4년간 이들 도시재생 선도지역에 투입되는 예산은 모두 2천여억 원. 인구 유출로 옛 모습을 잃어버린 구도심이 다시 활기를 되찾을지 주목됩니다. KBS 뉴스 손서영입니다.